안녕하세요. 오늘은 얼굴의 볼륨이 감소해서 고민인 분들을 위한 시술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 얼굴의 지방을 비롯한 피부 구성물들의 양이 줄어들게 되는데요. 그래서 얼굴의 볼륨이 감소하고 야위어 보이게 되죠. 추천드리는 시술은 바로 쥬베룩 볼륨입니다. 쥬베룩은 polylactide와 히알루론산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콜라겐의 재생을 도와주는 콜라겐 stimulator이기 때문에 얼굴에 주사를 하면 피부 재생과 자연스러운 볼륨감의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필러는 얼굴의 꺼진 부위를 좀 더 띄워 올리고 약간의 꺼진 볼벽을 세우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필러는 주입한 양만큼 시술 후에 즉각적으로 볼륨감이 올라오는 것을 느끼실 수 있는 반면에 쥬베룩 볼륨은 피부에 주입된 쥬베룩 성분들이 서서히 콜라겐을 만들게 하고 그러면서 볼륨감이 자연스럽게 차오르게 하는 것이 차이점입니다. 필러가 부담이 되시는 분들이나 자연스럽게 볼륨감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쥬베룩 볼륨 상담을 받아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